둠치 두 둠치 둠치 두 두침 뚜비 뚜비 따라. 아? 진미채, 매운 멸치김밥, 다정이네 김밥. 안 돼, 먹으면 안 돼.
여보 오빠가 성공자고 안.
돼지고기 서비스로 또 주셨어요. 얘도 서비스, 얘 국도 서비스, 소세지도 서비스. 행복! 이 떡갈비도 서비스.
제주 왔으니 한라봉 주스는 국룰 아닌가요? 이제 새로운 숙소로 이동했어요. 짜라라라라. 너무 예쁘죠? 무드 있죠? 안녕. 김치. 이렇게 화장실도 있는데 뭐 아담한 편입니다. 자, 다음날 아침이 밝았어요. 다음날 아침 풍경은 또 다르죠? 역시 통창이 맘에 듭니다.
숲의 여왕. 자연 어느 날 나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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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내가 그런 거 하지마. 없어. 음, 거미도 같이 있음. Butterfly.
그래, 저기보단 여기가 트여서 좋지.
응.
날치알 볶음밥. 이것이 찐이다. 이건 꼭 먹어야 된다. 열심히 햇볕 가운데 사진 찍은 그의 멋진 팔뚝. 까까! 엄청 타슈. 엄청 타슈.
아홉 시지? 아, 그거 해, 그거 해볼 걸. 당일이야. 지금 몇 시인데?
오, 시원하다. 오, 추워. 찡이. 얘는 얘는 볼터치를 한 사자고요. 얘는 마스카라를 한 사자예요. 그리고 립스틱을 발랐어요. 예쁘죠? 얘는 패션이 사자예요.
한국은 열두 시에서
오, 간장게장, 우럭조림. 얘는 제주 키위 오션티입니다. 색깔이 너무 예뻐요.
오션 그린티인데.
진짜요? 제주 오션 그린티요.
잠시 후 우회전,
남편은 제가 강제로 시키라고 한 제주 비자림 콜드브루. 여기는 다 reu, 제주는 reusable 컵을 줍니다. 테이크아웃 하려면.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추가금 천 원씩 붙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.
저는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어플로 픽업했고요. 오빠는 예약을 실패해서 당일로 픽업했답니다. 성공!